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과 에스브이티 실버거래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십이월 십이일은 역사적인 어, 날입니다. 어, 지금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어, 삼팔육 세대들은 너무나 뚜렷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어, 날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뭐 좋지 않은 어, 어, 일제 날이지만 십이 십이 사태가 벌어진 날이기 때문에 어, 뚜렷이 기억이 나는 그런 어, 이 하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뭐 거두절미하고요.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골드는 뭐 소폭 하락했고 실버는 거의 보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항상 어, 말씀드리지만 이게 시루떡처럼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상승은 좋은 그림인데 하락은 상당히 안 좋은 패턴입니다. 제가 저번 주 월요일부터 어, 쭉 내려오면서 그랬지만 어, 매 시간 그 타이밍에 특히 뉴욕장 하면서 하락, 뉴욕장에서 하락, 같은 시장에서 같은 하락의 패턴을 그리는 것은 상당히 안 좋은 방향이다. 어, 안 좋은 어떤 차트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일주일, 저번에 일주일 내 그러고 어제까지도 역시 월요일은 주말장 영향 그대로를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앞에 오늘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되는데 지금 어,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잡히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어, 십이월 달에 금리 동결 선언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어쨌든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씨피아이 지수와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회의 뭐 연달아 지금 어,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또 금리 동결이냐 인상이냐, 아, 인하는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 뭐 여러가지 이제 함축된 올해 마지막 또 에프오엠씨 회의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어, 이 포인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씨피아이 지수 어, 예상 관련된 부분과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먼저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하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국제 시세가 천구백팔십삼 불 사십오 센트, 어, 일 그램당 육십삼 불 칠십칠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칠백육십구 불 삼십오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오만 구천 원, 팔 때가 삼십일만 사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이십이 불 팔십삼 센트. 어, 거의 뭐 어제 이십삼 불에서 이십, 이십이 불 구십 센트, 팔십 센트, 칠십 센트 이 사이에 계속 보합을 흘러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에, 지금 현재는 이십이 불 팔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이백육십 원, 팔 때가 삼천삼백팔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칠만 사천 원, 백십칠만 사천 원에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역시 뭐 실버, 어, 역시도 삼 일장을 봐보면, 어, 이, 이 시루떡 사이드시 자꾸 밑을 이렇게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면서 우행보 다지기를 하고 있지만, 어, 오늘, 어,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뭐 조금 방향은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확실한 결정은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난 다음에 예, 방향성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크게 나쁜 징조는 아니지만 이제 그 월요일 날, 어, 그 주말이죠. 주말에 워낙 크게 무너져 가지고 어제는 거의 뭐 다지기, 우행보 뭐 이런 어떤 흐름으로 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바닥권을, 바닥권에 터치를 하고 있는 것 아닌가, 바닥 다지기 작업을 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최근 들어서 지금, 어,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미 증시는, 어, 지금, 어, 소비자 물가 지수, 미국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 지수가 상당히 좋게 예상이 나오면서, 어, 다 상승을 했습니다. 어, 달러 인덱스도 어제와 비교를 해보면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거의 등락은 좀 있었습니다. 등락은 있었는데 이 등락대기에 골드 실버가 무너지, 무너지고 다시 빠질 때 지금 이제 차 오르, 오르고 치고 못 올라오는 게 지금 이제, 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어제, 에, 어제 달러가 백삼 점 육일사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백삼 점 육삼공이거든요. 소폭 뭐 올랐는데 그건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 미국채 수익률도 오늘 아침에 사 점 이사공, 어제 사 점 이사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보합에 소폭 상승하는데 상승을 할 수도 표현하기도 힘든 그런 이제 장이었다. 그래서 당연히 골드 실버도 이와 비슷한 흐름이 흘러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 원 환율이 천삼백십육 원, 어제 천삼백십팔 원이었죠. 예, 어, 이 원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뭐 비트코인이 좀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어제도 많이 빠졌고, 어, 오늘 아침 음, 오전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반등해 가지고 올라오는데 사만 불을 어쨌든 터치를 하고, 어, 올라왔다. 뭐 원인은 이제 그 어쨌든, 어, 제이피모건, 어, 회장부터 시작한 그 이 악성 발언, 악재 발언이 나왔고, 또 지금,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비트코인이 최근 들어서 급상승을 하다 보니까 견제구를 많이 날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항상 뭐, 어, 이런 상승장이 좀 흐르면 견제구를 날리는 건 당연한 내용이고, 뭐 그 정도로 잘 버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반등을 했고, 뭐 흐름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않지만 어쨌든 뭐 지금 사만, 어, 사만 사천, 예, 사만 사천육백 불을 터치를 했지만 지금 오늘 아침에 사만 천칠백이십 불이니까 비교하면 한 삼천 불 정도, 어, 하락했죠. 치고 올라왔어도. 어쨌든 뭐 제가 볼 때는 반등을 하기 위한 하나의 또 이 다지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어, 또 그, 어, 뭐 떡본집에 제사 지낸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그런 악성 발언이 나오면 좀 출렁거리게 돼 있습니다. 또, 어, 흔히들 이야기하는 개미들을 트는 작업도 하고 세력들이 뭐 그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시 반등해서 조정을 뭐 하면서 또 반등할 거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어쨌든 뭐 오늘, 어, 씨피아이 지수하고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어, 좋은 방향으로 나오면 큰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이제 어제 미국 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죠. 어, 결과적으로 사 점 이구, 뭐 금리가 사 점 이구였는데, 음, 뭐 결과적으로 어제 그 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어제보다 뭐 소폭 빠졌지만 별 변동이 없었다. 큰 영향을 시장이 못 줬다. 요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예, 아까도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비트코인이 어쨌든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앞두고, 어, 그런 제이피 모건 회장의 그런 악성 발언, 뭐 여러 가지 이제 원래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면 설왕설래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월가의 중요 인사의, 어, 발언에 시장이 좀 출렁거립니다. 그래서 뭐 에프오엠씨 회의 앞두고의 또 씨피아이 지수 앞두고 뭐 출렁거리는 것은 크게 뭐, 어, 결과가 나와서 빠지거나 상승하면 그거는 충분한 영향이 있지만, 그러기 전에 에, 시장이 출렁거리는 것은 큰 영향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빠지더라도 제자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많고, 상승했더라도 제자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많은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어, 저녁에 중요한, 어, 물가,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예상은 엠오엠, 뭐 저번 달 월 대비해서는 영 퍼센트, 저, 저번 달에 삼 점 일 퍼센트였으니까 영 퍼센트가 아, 나올 가능성이 많다. 와이오와이도 자, 장, 저, 저번 달에 삼 점 일 퍼센트니까 연, 어, 그대로 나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제 예상이 나왔습니다. 코어는, 어, 코어 씨피아이 지수, 이제 에너지와 식료품에 관련된 부분을 빼고 난 일종의 정확한 어떻게 보면 이 공산품인데, 거기는 이제 코어는 영 점 삼 퍼센트, 어, 상승했을 것이다. 또, 어, 연 와이오와이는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뭐 저번 달과 별 차이가 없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나왔죠. 유일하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나온다, 뭐 이러면 대박이겠죠. 예. 최소한 영 퍼센트 정도, 어, 저번 달과 같이 나오면 이 역시 대박입니다. 처음으로 이제, 에, 상, 인플레이션이 이, 상승하지 않는 달로 되겠죠. 거기에다가 지금, 어, 국제 유가가 계속 안정적으로 오히려 지금 십일월 달보다 지금 십이월 달이 더 빠졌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미국의 휘발유 가격이 사상 최저점을 돌파했다, 기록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봐보면 씨피아이 지수 굉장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많다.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저녁에 서머 타이밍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아홉 시 반, 음, 정도에 결과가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저녁에는 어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겠습니다. 씨피아이 지수가 나오면 씨피아이 지수 어 나온 그 부분을 가지고 어 실시간 방송, 소통 방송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어, 방송을 통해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제가 내일, 내일부터 목요일 이틀 동안 어, 지금 출장을 갑니다. 그래서 이게 내일하고 목요일 굉장히 중요한데, 내일은 어쨌든 어, 씨피아이 지수 오늘 저녁에 나오는 부분 가지고 저녁에 제가 시황을 분석할 내용이고요. 그래서 내일은 뭐, 어, 어떤 영향이 올지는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어, 내일은, 어, 내일 모레, 어, 수요일 목요일은 시황 분석이 이, 휴방하겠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장비를 들고 출장을 갈 수 없기 때문에, 어, 어쨌든 목요일 새벽에 그 나오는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상황을 체크를 해서 커뮤니티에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뭐 부분에서는 예상대로 나올 것이다. 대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어, 금리는 거의 동결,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이제 내년 이제 금리 인하에 관련된 피봇 정책이 언급이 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에 예, 중요한 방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나오는 부분은 저녁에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시황 분석해 드릴 것이고, 어, 목요일 새벽에, 내일 모레죠. 목요일 새벽에 세 시에 나오는 에프오엠씨 회의 부분은 역시도 그, 그 부분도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결과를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어, 오늘 골드 실버 시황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가 나오면 저녁에 방송을 켜고, 어, 아홉 시 반쯤도 나오니까 아홉 시 반 넘어서 데이터가 나오는 그 시간에, 에, 지수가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실시간 방송을 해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지고, 어, 참여해 주시고, 어, 내일 모레 이틀 동안, 어, 설, 어, 저 출장이라서 휴방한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보면서 이제 재채기도 하고 뭐 강, 이 기침도 참고 했는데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요즘 뭐 갑작스레 추웠다가 또 날씨가 따뜻했다가 뭐 지금 낮 시간과 저녁 시간 기온 차이가 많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실시간 방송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